안녕하십니까. 전통예절 김정티비입니다. 예, 오늘 또 석전대제 오늘은 여덟 번째입니다. 예, 지난번에는 석전대제 일곱 번째 성균관의 석전대제 대사의 예, 제수진서를 말씀드렸습니다. 대사는 십이 변 십이 두, 중사는 십 변 십 두, 소사는 팔 변 팔 두입니다. 그래서 성균관은 황제국의 의식에 의해서 십이 변 십이 두의 진서를 하는 것을 말씀을 해 올렸고, 에, 오늘은 향교의 소사입니다. 향교는 에, 향교의 소사에 대해서 오늘 진설에 대해서 말씀 올리고 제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에, <clears throat> 소사는 좌 팔변, 우 팔두를 놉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신위가 있는 데서 왼쪽에, 내가 보고는 오른쪽입니다. 예, 신위의 좌측에 팔변, 예, 그 놓고 우측에 팔두를 놓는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좌변 우두라고 합니다. 그러면 좌측에 <clears throat> 향교에서 여덟 가지의 변에 담는 제수는 뭐냐? 첫 번째, 에, 유랑, 이건 피밤입니다. 밤을 치지 않고 알밤으로 그대로, 에, 통에서 빼는 상태. 그래서 피밤을 놓고 건조, 마른 대추를 놓고 또 진자, 개암을 놓습니다. 개암이 없으면은 사설 놓는다. 그리고 능인, 마름을 놓는데 마름이 없으면은 은행을 놓는다. 대리 놓는 겁니다. 허민, 허민은 가시연밥입니다. 그 연못에 나오는 꽃이 피고 가시가 달려있는 연밥인데 가시연밥이 없으면은 포도를 놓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녹포, 녹포는 사슴포인데 사슴포가 없으면은 소고기포로 대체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어수, 어수는 대구포를 놓는 겁니다. 형염, 형염은 소금을 놓는데 이건 바위소금인데 호랑이 모양을 깎아서 놓기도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을 놓는 겁니다. 이래서 왼쪽에 팔변 여덟 가지를 그러니까 밤, 대추, 개암, 또 은행, 또 가시연밥, 사슴포, 또 대구포, 소금을 놓고 우측에 팔두를 놓습니다. 에, 아까 얘기한 에, 변은 대나무로 만들어진 에, 제기 그릇인데, 대나무에는 마른, 마른 건조한 제수를 놓고, 이번에 우측에 놓는 팔두는 나무에다 깎은 목기입니다. 그래서 물기가 있던가 습기가 있어도 땅에 흐르지 않도록 목기다 놓는데, 우측에 팔두를 놓는다. 그래서 첫 번째 부저, 이건 부추김치입니다. 순저, 죽순김치 아니면 도라지로 놓던가, 예, 청저, 무김치, 또 근저, 미나리김치, 녹회, 사슴고기 젓입니다. 사슴이 없으면은 소고기 젓으로 대체하기도 합니다. 또 어해, 물고기 젓입니다. 또 토해, 토끼고기 젓입니다. 이 젓갈은 에, 술과 소금과 간장으로 절여서 말려서 놓는 것인데, 젓갈로 하면은 오랫동안 에, 보관했다가 에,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젓갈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탐해, 소고기 장조림을 놓는다. 이래서 에, 좌측에 팔변을 놓고 우측에 대나무로 된, 어, 나무로 된 제기에 팔두를 놓는다 말씀을 올리고, 중앙에는 예, 이보 이괴를 놓습니다. 이 괴는 사각형으로 된 예, 제기인데 예, 놋것으로 만든, 만든 제기입니다. 그래서 예, 이 보에는 별을 놓고 또 하나는 기장을 놓습니다. 그리고 괴에는 수수를 놓고 핏살을 놓는다. 그래서 중앙에다가 이보 이괴를 놓는다. 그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앞줄 중앙에 이 성을 놓습니다. 그런데 이 성은 어떻게 놓냐? 도마에다가 돼지고기를 칠채를 놓는 겁니다. 예? 생고기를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칠채는 일곱 가지 부위인데, 양 어깨 두 개죠. 양갈비 네 개, 양다리 그러면은 양 뒷다리죠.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또 두 개. 그래서 척추를 놓는 겁니다. 척추를 이렇게 해서 척, 그래서 양의 돼지의 일곱 부분을 놓고, 또 다음에는 양의 일곱 부분을 놓는데 양고기의 일곱 부위를 놔서 두, 예, 두 가지의 생고기를 놓는다. 이 생고기를 놓는 것은 참고하시기 위해서 제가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교회는 혈이다. 교유에서 제사 지내는 것은 혈, 모혈반까지 놓습니다. 피와 가죽과 털까지 놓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는 뭐냐? 밖에 나가서 선제를 지내든가 선농제, 선잠제, 기타 교회 밖에 나가서 지낼 때는 에, 피와 털 같은 걸 놓고, 그리고 에, 대향, 이것은 큰 제사입니다. 대향에는 성을 놓는다. 이게 달월변의 별상자인데 이 달월은 육달월입니다. 고기 육자 육달월 변의 별성자에서 고기가 생고기를 놓는다. 그래서 두 가지의 생고기를 놓는다고 그랬죠. 자, 삼원. 이 삼원은 향사 때 시제를 지내던가 할 때 그때는 섬이라고 그래서 에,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친다. 그러니까 피가 안 나올 정도로 데친 것을 놓고, 이런, 이런은 말하자면 기제사와 같이 간단한 제사는 숙 해서 완전히 익혀서 놓는다. 이런 내용이 예기, 예기, 예기에 있습니다. 예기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뭐, 예기 단궁 이런 게 있는데, 예기의 예기, 예, 예기 쪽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것을 참고로 말씀해 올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술을 놓는데, 예제, 예제는 희준, 예, 소 모양의 예, 유기그릇으로 만든 항아리에다가 술을 담아놓고, 앙제, 앙제는 상준, 코끼리 모양의 예, 술 항아리에다가 예, 앙제를 넣고, 또 청주, 청주는 산뇌라고 그래서 예, 산 있고 또 구름이 있는 이런 그릇에다가 청주를 넣어서 제사를 지냅니다. 예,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이 제자가 들어간 것은 제사만 지내고, 예, 음복이나 사람이 마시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제 삼주를 지난번에 일곱 번째에 말씀드렸습니다. 오제는 그러니까 예, 범죄, 범죄는 아직 안 익은 것을, 예제, 이제는 단술, 범죄, 예제, 앙제, 이제 고여 올라오는 술, 그 다음에는 제제, 붉은 술, 또 침제, 가라앉는 술. 그래서 오제를, 오제는 제사만 지내지 먹을 수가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에, 종헌자가 청주를 드리는 이유가 음복을 하기 위해서 술을 안, 술주자에 있는 주를 넣는 겁니다.
이 술은 오제 삼주인데, 예, 삼주는 예, 사주, 석주, 청주 이 세 가지가 있는 것을 지난번에 말씀해 올렸습니다. 그래서 예, 술은 오제 삼주 중에서 예제, 앙제, 청주를 놓고 향교에서 제사 지낸다. 자, 그 다음에는 앞줄 중앙에 폐백 상자, 상자를 놓고 거기다가 폐백을 놓는데, 폐백은 흰 모시로 된, 예, 모시를 한자 여덟 치를 놓는 것인데, 원전에는 일 장 팔 척이라고 해서 열여덟 자가 주나라자로 열여덟 자를 놓는 것이 다른 이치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한자 여덟 치를 놓는 겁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맨 앞줄이죠. 앞줄에는 초헌관이 올리는, 예, 초헌관의 술잔을 놓고, 술잔은 점 위에 잔이 올라갈 수 있는 바닥에 점이 있습니다. 거기다 초헌작을 놓고, 다음에는 아헌작, 다음에는, 예, 종헌작, 이래서, 예, 잔 위에다가 술을 올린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예, 제기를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제기는 아까 말씀드린 변이죠. 변은 대나무로 만든 제기인데, 이것은, 예, 마른 제수, 말하자면 건조한 제수를 변에 담아놓고, 다음에는 두, 두는 나무로 깎아서 습기가 있던가 물기가 있는 것을 놓는, 예, 두가 있고, 또 보, 아까 보는 얘기했죠. 사각형인데 벼나 수수나 이런 것들을 놓는다고 그랬죠. 기장이나. 그리고 괴, 괴는 원형으로 된, 예, 유기, 유기로 된 제기입니다. 이것은, 예, 이건 수수나 기장을 놓, 수수나 조를 놓는다. 이런 것이, 예, 보와 괴가 있고, 이 조는, 다음에 조는, 예, 도마조자입니다. 이게 도마 위에 갑을 넣고 고기를 놓는 겁니다. 도마 위에 그냥 놓으면 피가 흐를 수 있으니까, 도마가 있고 도마 위에 갑이 있습니다. 그 옆에 이 갑은 위가 터져 있는 네모진 상자입니다. 나무로 된 상자예요. 그래서 조 위에 갑이 있다. 또, 또 비, 이것은 비는 소코리 비자입니다. 소코리 비로 해서 위가 터져 있죠. 어, 그 뚜껑도 있고, 근데 그 비 위에 안에다가 폐백을 놓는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작, 술잔이죠. 술잔. 그 다음에는 점, 술잔이 놓을 수 있는 위치 자리에 네모진 걸로 점이 있는데, 갖다가 자리가 셋인데 갖다 놓으면 딱 움직이지 않고 그냥 두는 겁니다. 술잔 놓는 자리, 점은.
용작, 용작은 술을 뜨는 도구입니다. 그러지만 위에는 손, 손잡이 있는 쪽에 용머리가 있고 아래는 숟가락같이 생기는데 큼직하게 돼서 이렇게 떠서 예, 술을 담는다. 그래서 용작입니다. 그 다음에는 향로가 있고, 향로는 다 아시죠? 이 향로는 향로가 다리 세 개 달린 건 유교의 것이고, 다리 없이 사발같이 둥그루멍에 붙은 거, 이것은 불가에서 쓰는 예, 향로입니다. 그걸 구분하지 말고 구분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향로가, 향로가 있고 다리 세 개가 있는 게 있고, 이것은 유교의 거예요. 향로가 있고 둥그루멍에게 대접 같은 거 이렇게 돼 있는 것은 불교에서 쓰는 향로인 것을 착오하시기 없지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향합이죠. 향합. 예. 그 다음에는 멱. 이 멱은 뭐냐면 술 항아리 위에 덮어놓는 건데, 이건 칡으로 만든 겁니다. 칡으로 엮어서 짜가지고 해서 위에다 덮어놓는데, 이 칡에 독특한 향기가 있어서 그래서 벌레나 다른 것들이 이물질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덮어놓고, 헌관이 오면은 거멱작 해서 자 이걸 떠들고, 그리고 술잔에다가 사준이 따라 올립니다. 그러면 예, 공작이 술을 받고 따라 올라간다. 다시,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작이라고 하는 것은 술 항아리 위에 덮는 것이다. 덮는 건데 이 재료가 칡으로 짜서 엮어서 불구름하게 짠 겁니다. 이 짜가지고 덮어놓는다. 그러면 칡의 독특한 향이나 독소 때문에 이런 벌레나 이런 나파리 같은 것이 번접 도저히 오지를 못한다. 이런 뜻으로 말씀을 드려서 사준이 이걸 또 헌관이 오면 떠들고 술잔 용작으로 술을 떠서 자기에다 넣어주면 공작이 받아서 따라서 헌관을 따라가서 올린다. 이 말씀을 예, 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형입니다. 형은 이게 화갱을 놓기 위해서 쇠로 되어 있는 예, 제기입니다. 말하자면 북, 북을 놓는 거예요. 북을. 그 다음에 등. 등은 예, 도자기로 짠 건데 이건 대갱용입니다. 대갱용. 예, 그리고 모혈반이 있고, 모혈반은 그냥 바닥이 조각생에서 거기다 피와 예, 소의 피, 또 그리고 가죽, 털 이런 것을 넣는 것이고, 폐비는 아까 말씀드린 폐백에 폐백에 올리는 소코리, 그래서 폐백이라고 합니다. 이 폐비는 예, 나무가 아니고 대나무로 짠 폐비, 저, 소콜입니다. 조그만하게, 예, 대나무로 짜가지고. 예, 그 다음에는 관세기, 손을 씻는 세, 세기, 그런 손을 씻는 세기가 있다. 이 관세기에도 용작이 있어서 물을 떠서 주게 되어 있습니다. 헌관이 손을 담궈 씻는 게 아니라 손을 내면은 그 사세가 앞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용작으로 떠서 손을 놓으면 흐르는 물에 닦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들은 그냥 전부 다 세수대에다 손을 담궈서 하는데, 원래는 손을 대면은, 헌관이 손을 대면 용, 그 사, 사세, 술을 뭐 물 따, 물 따르는, 예, 저, 부자가 용작으로 떠서 내려주면은 손을 씻는다. 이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은, 예, 전반부에서는, 예, 제수 진설 놓고, 그 다음에 제기를 말씀에 올렸고, 이제는 제복도 간단히 말씀드리는데, 제복은 석전대제 때는 금관 제복을 입습니다. 그런데, 예, 잘못된 인식이 잘못된 분, 예, 어, 어떤 향교나 서원에서 금관 제복이 아니고 금관 조복을 입고 행사하는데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금관 조복은 뭐냐? 예, 이것은 왕이나 설날 때에, 예, 문모백관이 왕한테 세배를 드리던가 생일날 조화를 드리던가 이럴 적에 할 적에 옷을 입는 건데, 금관 제복과 같이 모양이 됐는데 이 관에도 노란 금물이 많이 붙었고 옷에도 노랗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은 금관 제복은 길사 때만 쓰는 것인데, 아주 그 생, 그 길사 때 말하자면, 근데 이 금관 제복은 국가 공무원이, 관원이 국가의 제사를 지낼 때만 입는 것이 금관 제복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제후나라 때는, 제후나라 때, 그때는 영의정이 초헌관이 오량을 썼는데, 황제나라가 되면은 점서부터 그때는 초헌관이 칠량으로, 이 줄이 일곱 개가 되어 있습니다. 칠량으로 해서 금관 제복을 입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예, 향교에서는 옛날부터 헌관만, 헌관만, 예, 예, 제관만, 제관만 금관 제복을 입고 나머지 집사들은, 제집사는 유건도포를 입고 행했다. 이 말씀을 옛날 것을 말씀해 올립니다. 자, 그러면은, 예, 제복 패측 분지.
제복이 낡았다. 삭았어. 뭐 헐어서 뭐 찢어지고 삭아서 못 쓰겠다. 제복을, 제복이 나빠, 이제 못 쓸 정도가 되면은 분지, 이것은 태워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제기가, 제기 폐측, 제기가 망가지고 깨지고 더러워져서 못 쓰겠으면 매지, 묻을, 묻을 매자입니다. 입니다. 이 근거는 가래집남 제기조에 있습니다. 사계전서 가래집남 제기 쪽에 나와 있습니다. 구제기라는 데서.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복은 태워라. 제기는 묻어라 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인소용 측 분지. 제복은 사람이 입습니다. 사람은 양입니다. 이래서 인소용 측 분지, 분지 양이야. 태우는 것은 양이다. 예? 자, 그 다음에 제기는 제기 폐측 매지. 제기는 신이 잡수시는 그릇입니다. 도구예요. 그래서 신은 귀신 소용 측 매지. 귀신이 쓰는 것은 뭐더라? 왜냐? 매지 음이야. 붙는 것은 음이다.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예, 옛날 가가래 집에서도 제기나 제복이 낡았으면은 예, 제복은 사람이 쓰던 거니까 태워서 없애야 되고 제기는 묻어야 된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리면서 예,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